성경이 세상에 나온 데 있어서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렸을 것이고 많은 부분에 있어서 오류가 있었을 거란 뜻이에요. 이게 뭐 틀린 말이에요? 실제로요, 여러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송오 목사님은요, 성경 번역을 하는 데 있어서 단어와 표현을 교정하고 수정함에 있어서 동역자들과 아까 말했던 조승 형제 같은 사람들, 성도들과 함께 토론하고 논의를 한 거예요. 그럴 때에 이 와이셔츠가 흠뻑 젖을 정도까지 했다 그랬어요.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여러분도. 저는 한 여러 번 들었어요. 그만큼 힘들었던 상황이죠. 특히 이송오 목사님은 자신을 소개할 때, 그리고 신문에 전면 광고를 낼 때 한글 킹제임스 성경의 번역자가 아니라 뭐라고 냅니까? 책임 번역자. 이렇게 내시는 거예요. 왜 책임 번역자예요? 혼자 있는데. 함께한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게 책임 번역자죠. 이 말의 뜻도 모르는 거예요? 한글 킹제임스 성경, 성경 초판 서문을 보세요. 서문 말미에 보면 말씀보존학회 성경 교열위원들, 여기서 말하는 성경 교열위원들은 조승규 형제 같은 성경 연구원들이에요. 단어 하나를 점검한 사람들란 말이에요. 번역될 단어를 정확하게 집어내기 위해서 함께 번역에 동참한 사람들란 말이에요. 자, 말씀보존학회 성경 교열위원들, 그들의 한결같은 열정과 노력이 없었더라면, 또한 성경침례교회 성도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지원이 없었더라면, 또 국내외에 계신 신실한 성도들의 성원이 없었더라면 이 성경은 나올 수 없을 것입니다. 정직하신 분이에요, 목사님은. 또한 이송오 목사님이 직접 쓰신 완벽한 교회는 없는가라는 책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어요. 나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의 번역자로 나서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성령님의 도움으로 쓰임받은 것뿐이며 이 일은 나 혼자서가 아니라 말씀보존학회 성경연구원들은 물론이요 성경침례교회 전 회원의 참여로 이룩된 하나님의 사역이기 때문이다. 제가 무슨 거짓말하고 있죠 지금? 거짓말이에요? 찾아봐요, 책을. 이 책도 안 읽어봤어요? 찾아봐요, 당장. 진실은 침울하지 않습니다. 셋째로, 말씀보존학회는 이송오 목사님 개인이나 유가족에 속한 단순한 출판사가 아니라 성경침례교회 부속 사역이에요. 들어보세요. 1997년에 만든 성경침례교회